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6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73쪽에 시편 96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다윗 왕의 시편입니다. 다윗 왕은 참으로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 왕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 자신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참으로 화려한 궁정에서 지내고 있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의 법궤는 예루살렘이 아닌 아비나답의 집에 70년이나 방치된 상태로 놓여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 왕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 법궤를 수레에 싣고 오는 사이에 그 웃사라는 사람이 법궤를 손으로 만지다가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비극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에 너무나 놀란 다윗 왕은 오베데돔의 집에 법궤를 잠시 옮겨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반의 준비를 마친 뒤에 이번에는 율법대로 법궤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어깨에 메고 예루살렘에 옮겼습니다. 이때 다윗 왕은 그 사실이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옷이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아주 흥에 겨워서 즐겁게 춤을 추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다윗 왕이 정말 감격에 겨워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권능을 노래하고 춤추는 그런 다윗 왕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앞장인 시편 95편에서는 모든 족속들과 세상 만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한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인 시편 96편에서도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에서 시인은 온 땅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시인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일까요? 첫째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미요. 시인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라고 외치고 있는데 이 위대하시다는 이 단어는 히브리 원어로 가돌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그 뜻은 능력이 많으며 강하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세상에는 참으로 많은 신들이라고 불리는 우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모두가 다 가짜이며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들입니다. 우상은 인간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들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위대하시며 온 땅이 새 노래로 노래할 분이시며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섬기고 내가 노래해야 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둘째로 여호와께서 만민과 만물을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이처럼 성경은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된 다스린다는 단어는 히브리 원어로 말라크라는 단어로서 만민의 왕이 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왕들이 있고 또 각각의 왕들이 통치하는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모든 왕들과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 모든 만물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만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장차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기에 심판주로 오실 여호와를 새 노래로 찬양해야만 합니다. 시편 96편 13절 말씀입니다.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이 시인의 선언은 현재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본문 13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미래에도 심판의 주로 임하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본문 10절에 기록된 것처럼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아주 공평한 심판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행한 행위대로 하나님 앞에서 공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섬긴 이들은 영생의 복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들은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위대하시고 다스리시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새 노래로 찬양해야 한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새 노래로 찬양을 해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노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을 깊이 들여다보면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허무한 우상들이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감정을 따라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또 우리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재물이나 권력이나 세상 욕심을 더 사랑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인 삼고 따랐다면 이 새벽에 하나님께 겸손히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장차 심판주로 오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과 그때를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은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는 주께서 예비하신 거처에 들어가게 되는 복된 날, 영광에 참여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흔들리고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들에게는 저주와 멸망의 날이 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심판, 즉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낱 나그네일 뿐임을 기억하고 본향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주께서 주신 믿음을 지키시며 하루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고 주님만이 오직 만왕의 왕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날마다 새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온 마음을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지키며 주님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믿음의 성도들의 자리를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